전화를 걸고 있는 중. 나태주. 바람 부는 날이면 전화를 걸고 싶다. 하늘 맑고 구름 높이 뜬 날이면 더욱 전화를 걸고 싶다. 전화 가운데에서도 핸드폰으로 멀리 멀리 있는 사람에게 오래 오래 잊고 살던 이름조차 가물가물한 사람을 찾아내어 잘 있느냐고, 잘 있었다고, 잘 있으라고, 잘 있을 것이라고. 아마도 나는 오늘 바람이 되고 싶고 구름이 되고 싶은가 보다. 가볍고 가벼운 전화 음성이 되고 싶은가 보다. 나는 지금 자전거를 끌고 개울길을 따라가면서 너에게 전화를 걸고 있는 중이다.